하늘의 표정과 바다의 표정이 완전히 다른 요즘입니다. 태풍 하기비스가 일본 열도를 관통하면서 우리나라 동해안에 큰 파도가 밀려왔는데요. 이 강풍에 너울, 대조기까지 겹치면서 전해상이 어지럽겠습니다. 14일을 기준으로 동해안 중부와 황해 먼바다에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. 이 밖에 전해상까지도 풍랑 예비특보가 발표돼 출조 포인트를 찾기 어렵겠습니다. 서해안부터 보시면 해안가를 중심으로 강풍이 휘몰아치겠습니다. 파고도 약 2m로 예측되면서 출조 어렵겠는데요. 여기에 대조기까지 겹치면서 침수와 고립의 가능성은 더욱 커지겠습니다. 남해안도 크게 다르지 않겠습니다. 특히 경남 남해안을 중심으로 너울이 덮쳐오면서 위험천만하겠고요. 보통지수를 띄운 신지도와 연도에도 약 초속 15m의 강풍이 불어 어지럽겠습니다. 동해상은 16일 새벽까지 고비인데요. 먼바다뿐 아니라 앞바다에도 약 4m의 상당히 높은 물결이 예상됩니다. 또 너울이 방파제를 훌쩍 넘겠습니다. 제주도 16일까지 물결이 매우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. 마찬가지로 너울이 해안가를 덮치겠고요. 대조기의 영향으로 성산포는 침수 위험도 크겠습니다. 당분간 활동은 멈추시길 바랍니다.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.